<laughs> 자, 저희 제1회 지엔트 피크닉 시작하겠습니다. 아, 저희 이제 2024년 첫 촬영이죠?
첫 촬영입니다.
네.
네, 저희가 가볍게 피크닉 하면서 얘기해볼 주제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렇죠? 이 밸런스 게임 세 가지 주제로 얘기를 하면서 저희가 이제 피크닉 영상 준비했고요. 그리고 그냥 저희끼리 가볍게 학교 생활이나 수다하면서 영상 찍는 건 오늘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한번 먹어야죠. 지금 밥을 먹어야 되는데 시간이 지나가지고. 저희가 많은 메뉴에 고민을 했지만 마라샹궈와 꿔바로우를 준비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최대한 맛있게 먹어요.
저희 이거 또 스스의 명물 마라샹궈를 포장해왔는데
맞다. 이거는 화학풍주라는 곳에서 포장해 왔거든요.
맛있어.
이제 아마 학교 학생들이 볼 텐데 트스에
다 공감하실 거예요. 네.
가면은 가장 대표적인 마라탕 집이죠. 화학홍주에서 포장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 이제 그래도 일만씩도 다 탔고 한데 서로 이름도 알고 그리고 반말하죠?
반말하죠.
좋아요.
반말하는 걸로 하고.
반말. 너 또 궁금한 거 없어?
겐트에서 CC하는 법.
CC하는 법. 근데 그거는 그치.
너네가 잘 알겠지.
아, 근데 CC하는 법은 솔직히 말해서 나는 원래 처음에 이 학교 와서 CC할 생각이 하나도 없었어.
어떻게 생각해?
근데 나
진짜 없었어.
뻥 뻥.
진짜
아, 근데 진짜 말하는데 진짜 없었어요. 근데 웬만하면 다 없어. 그런 사람 진짜 많고. 왜냐면은 이게 그때 사귀는 건 좋고 행복한데 헤어지고 나면은 이게 너무 힘드니까 같은 곳에 공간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있었는데, 근데 이거를 이 마음을 이런 생각 이겨낼 만큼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이겨내지는 것 같아.
로맨틱.
예. 그렇다. 그래서 CC는 자기 마음가짐 나름이다.
근데 진짜 이게 <clears throat> 안 헤어지면 최고인데 헤어지면 최악이야.
아, 최악이야. 진짜 맞아.
진짜 최악이야.
진짜.
High risk high return이랄까 그런 거지.
<laughs>
주식 같은 거지.
그래서 웬만하면 마음가짐을 진짜 시기하고 만나야 된다. 그냥 대충 그 중고등학생 때처럼 아 대충 아 뭐 사귀고 헤어지 이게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진짜 이게 성인이 되면은 어쨌든 모든 관계를 자기가 책임을 져야 된다.
썸을 몇 개월 타야 돼요?
몇 개월? 개월까지.
아, 며칠?
썸.
얼마나?
근데 이건 완전 케바케 아닌가?
케바케. 근데 나 유준이 얼마야?
한 명씩 말해봐.
나부터 말하자면 난 좀 썸을 오래 봐야 된다 생각해. 그래서 난 그래도 2달은 봐야 된다 생각해.
두 달.
오.
생각 되게 길다.
난 좀 긴 편이야. 난 좀 누가 들어도 긴 편이야.
채연이는?
2주 3주.
2주 3주.
이게 일반적인 거 아니야?
적당한 거.
진우.
나는 한 달이 딱 적당한 것 같아.
한 달.
근데 좀 나뉘잖아요. 원래 알고 있던 사람이랑 아닌 사람.
아, 그치.
아닌 사람은 한 달?
아, 맞아.
알고 있던 사람은 2주?
서진이 딱 그 정도?
나도 한 달 정도.
나도 한 달? 실제로 우리도 한 달 했어, 한 달.
그래 근데 어쨌든 밸런스 게임 한번 해볼까요 그냥?
아, 이건 무조건 안 맞는 사람이 맞는
나도 룸메.
저도.
안 맞는 사람. 기숙사, 기숙사, 기숙사.
아니지. 야 이거는 야 룸메는 너무 힘들어.
기숙사, 기숙사.
이건 4시간 통화기야.
왜요? 왜요?
아니 통학해봤어?
4시간 어떻게 와?
나 진짜로 나 지금 자취방에서 학교까지 지하철만 타면 11분인데 그 테크노파크에서 오는 데까지 30분이 걸리거든?
응. 아.
아,
40분이란 말이야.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못해.
맞아요.
지금도 진짜 죽을 것 같아. 근데 왕복 2시간 어떻게 해?
근데 첫 수업이 8시.
야! 야, 잠깐 타임. 야, 내가 근데 자 진호도 통화하냐?
맞아, 나 통학인데 왕복 3시간.
와.
나
진짜 할 게 없다는 것 같은데.
네?
그 교통비.
아니야. 교통비 엄마가 내주면, 야, 엄마가 내주면 할 수 있잖아.
왜 엄마 걸로 쓸라 해요?
아, 근데 엄마 걸로 써도 나는 엄마가 대준다고 해도 안 해, 나는.
그러니까.
그치. 너 택시 타고 다닐 거야?
그래, 엄마가 아니, 그건 아니지. 지하철 타고 다녀야지.
택시비 얼마 비싼데?
야, 택시는 불효자지.
지하철도 요즘
이 학교 다니는 게 불효자긴 해.
맞긴 해. 30만 원 하면 맞긴 해. <laughs> 할 말이 4시간.
아니, 안 맞는 룸메랑 그냥 지내면 되잖아. 남남으로.
야, 내 룸메가, 야, 생각보다 룸메가 굉장히 중요해. 나는 솔직히 말해서 내가 3인실, 1인실 다, 1인실, 2인실 다 살아봤거든. 내가 3인실, 2인실 지금 살 때 항상 내가 친한 애들이랑 해서 상관없는데 내가 주변에 조금이라도 안 맞는 애를 들어보면 진짜 막 미칠라 그래 애들이. 막 가끔씩 애따 올라오잖아. 막 룸메, 아 룸메가 꼴도 보기 싫어서 나가고 싶어요.
안 씻어서.
안 치워서.
안 씻어서?
근데 안 씻는 건 무슨 아마존에 사는 애도 아니고 지금 왜 안 씻는 거야.
에반데? 그건 좀.
아 근데 어쨌든 룸메 안 맞으면 진짜 인생의 삶이 불편하다니까. 야 차라리
근데 나 prep 때 남남으로 지냈어.
그래 이런 경우도 있어.
나도 그랬어. 나도 prep 때 룸메 지금 보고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이거 좀 짝 가려줘.
<clears throat> 그러니까 안 싸우고 막 사이가 안 좋았던 것도 아니고 전혀 막 서로 막 꼴도 보기 싫고 이런 것도 아닌데
<laughs>
그래
그냥 안 친했어.
맞아.
그냥 그저 그 룸메?
그냥 처음부터
근데
맞아.
안 맞았어.
야 이게 성격이 맞으면 모르는데 안 맞잖아?
좀 불편하긴 했어. 왜냐면 나 이제 동아리 활동 운동하고 저녁에 늦게 12시 넘어서 들어오면 룸메 자고 있으면 항상 나는 다른 친구 방 가서 씻고 그러긴
맞아.
아, 진짜?
했는데,
응?
착했네.
근데 그거 감안해도 난 걔네랑 살래.
나도.
왜냐면 또 기숙사에서 사회생활을 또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안 돼, 안 돼, 생각해봐. 응.
그건 얼마나 힘들어.
야 진짜 힘들다니까. 야 나는 지금 잘 맞는 룸메랑 있으니까 다행인데, 야 그런 얘기하지만 진짜 조금이라도 안 맞잖아? 그 싸움이 된다니까? 근데 주변에 싸우는 애들도 많아.
아니, 말만 안 섞으면 돼.
그게 불편하잖아. 야 어떻게 잠도 자고 샤워도 하고 해야 되는데 어떡해.
진짜? 나 그냥 거의 1인실처럼 썼어.
나도 그냥 잘 때 유튜브 보다가 자고 일어나서 씻고 나가고.
나도.
그거 안 불편해?
나도.
나 긴장되면 잠을 못 자.
긴장을 왜?
긴장되잖아. 남 있으면 잠을 잘 못 자. 긴장된 사람 있으면.
나한테 피해만 안 주면 나는 그냥 말 안 섞고.
아 근데 맞아. 얘 말대로 피해만 안 주면 되는데 피해주는 애들이 한 명씩 있어. 진짜 냄새로?
아.
<laughs> 냄새로 더러움으로 생활 패턴으로.
생활 패턴? 근데 살짝 피해받은 거 있어.
뭐?
이게 근데 말해도 되나? 알람이 6시 반부터 울렸어. 근데 한 번도 깬 적이 없어.
아.
그건 왜 맞춘 거야?
몰라.
약간 네, 나도 그랬던 것 같아.
난 못 일어날 것 같아서?
미안해. 미안해.
아 근데 맞아. 이게 알람이 좀 스트레스긴 해.
그치.
맞아.
그래서 나는 기숙사를 다시 살면 무조건 1인실에 살아야겠다 생각했어.
아 근데 맞아. 근데 기숙사는 진짜 1인실이 맞긴 해. 편한 거 생각하면 나도 1인실 살았거든?
1인실 너무 외로운 거 아니야? 좀?
아 근데 외로워.
근데 외롭긴 한데 뭐 근데 난 상관없어. 나는 혼자서도 오래 살았기 때문에 그냥 나 근데 그냥 내 눈치 안 보고 사는 게 최고인 것 같아.
그렇긴 해.
그래도 난 통학한다. 그래도 난 통학한다. 아, 통학한다가 아니라
오 예! 맞죠? 제가 설득한 게 맞아요.
이거는 말이 헛나왔고요. 그래도 나는 그냥 안 맞는 룸메랑 지내.
나도.
근데 나도 난 통화 안 해봤지만 통화 해보고.
네.
근데 이게 지가
통학이 진짜 막차 시간을 고려해야 되는 게 너무 힘들어.
아 그치.
그 막차도 막차. 난 막차는 솔직히 상관없거든.
제대로 못 놀잖아. 왜 만약에 운전할 수 있으면.
나는 그냥 택시 타고 가면 돼. 그냥 택시 타고 가면 되는데,
근데 술 마시면 못 하잖아.
맞아.
근데 나는 빡시게 화나는 게 약간 공강 때나 약간 어디가 한 번 나오면 못 가잖아 지금.
어. 아.
그러니까 그게 너무 힘들어요.
아.
그리고 약간 학교를 아침 수업이 있으면 뭐 기숙사였으면 그래도 좀 가고 했을 것 같은데 약간 학교랑 머니까 이게 엄두가 안 나는 거야.
아 엄두가 안 나. 엄두가 안 나.
그냥 엄두가 안 나고 그래서 뭔가 좀 더 수업을 자주 빼게 돼.
어. 그때 뭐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laughs> 저희는 제 썰이 있었고요. 마무리할까요, 이제 슬슬 어쨌든 그래도 여러분
마무리할까요 이제?
네,
<laughs> 마무리 알았어요. 마무리할게요. 왜요?
뭐 어디 가셔야 돼요?
어디 가셔야 돼요?
아, 집 멀어가지고.
아, 그래서 알았어. 일단은 뭐 맛있었어요?
해가 진짜 많이 떴는데 벌써 마무리.
너무 맛있어요.
다음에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어쨌든 뭐 맛있었죠?
네.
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더 맛있는 메뉴로 해서 또 피크닉 제대로 하시죠.
오늘 재밌었으면 됐고.
놀러 가야지 또.
네, MT 가야죠.
MT 가야지, MT.
자, 우리 MT 갑시다.
마지막 짤!
자, 수고하셨습니다. 예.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저는 일단은 겐트대학교 지금 작년에 입학한 2, 3학번이고 남원균이라고 합니다. 21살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올해 prep으로 입학하게 된 24학번 차명빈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2, 3학번 박장현입니다.
저도 그 prep으로 입학하게 된 전태현입니다. 예.
저도 이번에 입학하게 된 서영희입니다.
저도 prep 김다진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피크닉도 왔는데 이제 음식 뭐 먹었는지 한번 해볼까요? 음식 뭐뭐 가져왔나 우리?
타코야키 사왔습니다.
제가 이걸 사왔지 않습니까? 이것도 이제 이렇게 프레첼인데
추러스는 제가 샀고요.
골드베리 도넛? 예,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이게. 예, 그래서 샀습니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근데 우리 피크닉도 왔는데 뭐 그래도 얘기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얘기할 얘기 없어 뭐 이렇게? 뭐 궁금한 거.
일단 봄이니까 예, 연애 관련 얘기하는.
아, 연애. 아, 연애. 그럼 우리 연애 안 하는 사람들부터 한번 이상형을 봐야 되지 않을까? 이상형 얘기 한번 들어볼까?
이상형.
이상형 한번 해볼까? 그러면 저기 우리 다진이부터 한번 이상형 얘기해볼까? 이상형 있어 없어?
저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 자, 그러면 내가 이상형을 감별해줄게. 자, 일단 키 큰 사람이 좋아, 작은 사람이 좋아?
상관없어요. 그냥 나보다 그냥 숫자로 그냥 키만 크면 된다.
상관이 없어? 자, 너가 딱 남자친구를 바라봤을 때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사실 저는 그냥 이게 좋아요.
아, 눈높이?
네.
오케이, 그러면 자, 얼굴 상을 한번 얘기해보자. 둥근 사람이 좋아, 날카로운 사람이 좋아?
그것도 다 상관은 없는데 예쁘장하게만 안
아, 아이돌 상이 싫다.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왜냐 나도 연예인, 나도 아이돌이 아닌데.
아, 그쵸.
그런 사람은 안 어울려.
아, 이성적이네.
약간 그래서 막 좀 까맣고.
까맣고.
아, 약간 네. 운동하고.
아, 약간 첫인상이 중요하겠네.
그냥 첫인상이 그냥 중요한 편.
자, 그럼 이제 다음 타겟은 우리 서영애 씨가.
<laughs>
당신 이상형 있으십니까?
아, 저 딱히 없어요.
딱 키 없어요? 아, 그럼 또 한번 발굴해볼까요?
그치.
자, 키 큰 사람이 좋아요? 키 작은 사람이 좋아요?
저보다는 큰 사람.
너 키가 몇이야?
165.
165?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건데 너무 이거.
아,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약간 살짝 올려다보는 정도. 한 몇이지? 75? 80 사이? 70 후반? 그럼 바라는 게 많은데? <laughs> 바라는 게 꽤 있는 건데.
갑자기 기준이 높아졌네.
그러니까 평균이 74인데.
70 중후반.
70 그러니까 그게 그거잖아. <laughs> 5부터 이상이면 중후반이잖아. 그거 물어봐야 돼. 얼굴 상. 둥근 상이야, 날카로운 상이야?
같은 사람이랑 늑대 같은 사람.
얼굴만 봤어.
동물도 강아지?
강아지상 약간 둥둥하게. 아, 개야? 강아지상 개.
저 짖고 있는
아, 쟤?
옆에 가면 되겠네. 옆으로 가면
아, 너 지워야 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딱 알았을 때 얘 똑같은 질문이야. 고민형이 좋아, 전봇대가 좋아?
고민형.
고민형이 좋아? 아, 그럼 키가 한 170이어도
170은 안 돼.
야, 너보다 크면 된다며.
진짜 170인데 포근한 사람 대 185인데 얇은 사람.
쉽지 않다.
171 고민.
너 170? 아, 그래? 아, 근데 너보다 키가 크긴 하니까 일단.
한 6cm, 5cm 정도 차이 나요.
아, 처음으로 남자가 여자 이상형 말하는.
아, 그럼.
네, 그러게요.
있어 없어?
딱히 막 그렇게까지
아, 다 없대. 아, 짜증나. 다 찾아야 돼. 힘들어. 아, 힘들어. 다 찾아야 돼. 야, 눈높이가 이게 좋아, 이게 좋아, 이게 좋아 해가지고.
이것만 아니면 돼요.
이것만 아니면 돼.
네.
아, 눈높이 같아도 괜찮아.
네.
키가 몇이지?
저 74?
74? 그러면 너 여자친구는 최대 74인 건가?
70으로 하죠.
70?
네.
아, 아, 약간 차가운 사람 대 얼굴 생긴 거 같아.
나 야무지게 70.
차가운 사람 대 귀여운 사람.
귀여운 사람.
귀여운 사람.
네. 차가운 건 좀 그거 이제 170이 좀 무서울 것 같아요.
달려와서 안길 수 있는 사람도 없는 사람.
달려와서 안길 수 있는 사람.
아, 이렇게
그러니까 점프해서 170인데 그렇게 점프하면
넘어가요, 넘어가요.
아, 맞지, 맞지.
그럼 버티기 좀 힘들 것 같고 차로 달려와서 안길 수 있는 사람.
딱 안길 수 있는 사람.
예.
그럼 이제 우리가 솔로들의 입장. 아, 잠깐만. 이거 좀 중요한데.
중요해요.
제가 언급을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
솔로.
솔로.
못솔.
못솔.
솔로.
솔로. 아. 아. 숙연.
아니, 숙연해질 필요 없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 영애는 약간 그 타입일 것 같아. 남자가 왔는데.
아, 자기가.
아, 너 여성인가?
여성용.
아, 그럴만하다. 그럴만하다.
아니야, 고백 받은 적은 있어?
고백 경험은 있어?
아니, 남자를 이제 한 10년간. 아니, 진짜.
자, 저희 다음 주제 뭐예요? 두 십덕이요.
자, 그럼 한쪽은 애니를 좋아하는 사람, 한쪽은 이제 아이돌을 이제 극한으로 좋아하는 사람.
난 애니.
저도 애니.
아이돌.
난 아이돌. 그냥 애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도 애니가 나은 것 같아.
차라리 아이돌.
왜?
아, 애니는 아, 물론 뭘 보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 아, 잠깐만. 아니, 나도 나 스탠스 깔고 할게.
네.
나도 미연 씨는.
저도 미연 씨는 이제 거기는 이제 저희도 넘지 못한 적정선.
그러니까 그 적정선이
거기는 이제 좀 이제 감당 불가.
그래도 차라리 주술회전 하이큐 이 정도까지 귀멸의 칼날 여기까지
그거는 뭐 대중적이니까.
이제 넷플릭스에도 없는 약간 그런 좀 더 들어가는.
넷플릭스.
막 데이트하는데 막 여자친구 봤더니 코스프레하고 왔어.
아. 근데 뭐 아이돌도 비슷한 게 막 아이돌 쫓아다니면서 막 굿즈 사고 막 우리 막 땡땡 오빠 못 봤잖아 이러면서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못 봤잖아. 그럼 막 아이돌
막 나 돈 좀 빌려줘 막 나 콘서트 보러 가야겠어 막 이러면서
막 100만 원씩 써. 콘서트 비싸잖아 그거. 막 앞으로 가려면.
그리고 막 그 아이돌 막 사는데 돈 없어가지고 막 데이트도 못해.
맞아. 그거 쓰느라고.
둘이 분위기 좋은데 갑자기 버블 왔다고 막.
자기
와, 버블. 잠깐만.
자기야 내 버블 답장해줬어 내 버블.
그러면 자기 카톡 프사 우리가 찍은 거 안 해놓고 아이돌 프사로 해놓고 막.
야 그러면 그 애니 프사는 괜찮아? 애니
그것도 쉽지 않은데 근데 이제
쉽지 않아.
자기가 코스프레한 거 프사해 놓은 사람.
아 그거는 근데 그건 문화 활동으로
그거는 근데 그건 이제 뭐 자기 취미일 수도 있는데 아이돌은 막 하트 해놓고 막 아이돌 막 데이 몇 막 1200일 막 이렇게 해놓고 <laughs> 막 우리 오빠 만난 지 1200일 막 이러고 막
<laughs>
경험담이야 혹시?
그건 진짜 쉽지
그리고 막 아이돌 따라다닌다고 막 시간 쓰고 돈 쓰고 막 데이트 안 하고 아이돌 굿즈 사고 콘서트 가고 막 콘서트장 가가지고 막 안 와 연락이 안 되고 막
근데 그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애니를 파면 약간 나랑 있을 때조차 말투가
야래 야래 이러면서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영희쿤 이러면서.
아, 근데 솔직히 나는 애니를 본다? 그럼 약간 일본어도 더 잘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치.
중간중간 일본어 튀어나오고.
아 근데 이제 대신에 일본어를 잘하는 애인이 있다? 그럼 일단
그치 그럼 일단 일본 여행은 일단 확실해.
플러스 1.
근데 일본 여행은 확실하지만 막 메이드 카페 가서 막 포토 사진 찍어달라고 하고 막
아 그러니까 이럴 수 있다.
그럴 수 있긴 한데 일단 아이돌도 마찬가지다.
근데 이거 솔직히 말해도 돼? 솔직히 둘 다 개별로거든.
둘 다 별로긴 한데 이제 어떤 게 조금 더 이제 별로냐.
개별로예요,
둘 다 약간 보면 약간 으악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누가 조금 더 덜 으악하냐 그건데 괜찮아?
아니 그 아이돌이 그래도 좀 더 나아. 애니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생각은.
4시?
나 알바 가야 되는데.
가야 돼? 그럼 우리
여기서 마무리하자 뭐 그럼.
마무리하자 그래. 다 치우고 마무리합시다.
했으니까.
오케이.
도넛이나 가져가세요. 도넛이나.
마무리.